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수기 22장을 함께 쓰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싸워봐야 승산이 없다고 생각한 모압왕 발락은 점술가 발람을 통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발람에게 나타나 말씀하심으로 그것을 막으십니다. 이스라엘은 모압 왕이 자신들을 저주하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는 부분, 보지 못하는 부분에서도 변함없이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사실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한다고 해서 이스라엘이 저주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는 이스라엘은 어떤 저주로도 해할 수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지키고 계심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원수의 공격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는 우리는 언제나 안전하고 평안할 뿐입니다. 아멘. 이제 민수기 22장을 쓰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분에서조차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 바랍니다. 할렐루야.